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꼼꼼하게 씻는데도 가족들이 괜히 창문을 열거나 손주가 다가오지 않고 멀찍이 떨어져 있는 경험 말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혹시 내가 불편한 냄새를 풍기는 건 아닐까? 하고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죠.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어르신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오신 분이었는데 손녀가 할아버지 냄새 나서 싫어라고 말했을 때 마음에 큰 상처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과 두 달 만에 같은 손녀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할아버지, 요즘은 좋은 냄새 나요. 할아버지 옆에 앉으면 향기가 나요. 그 순간 할아버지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평생 기다려온 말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많은 분들이 씻지 않아서 나는 냄새 아닐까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 이 냄새는 몸 밖이 아니라 몸 안에서 만들어지는 냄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비싼 비누를 쓰고 향수를 뿌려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는 몇 가지 큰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땀의 양이 줄어듭니다. 땀은 단순히 몸을 덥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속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에 수리터 가까이 땀이 배출되면서 노폐물도 함께 빠져나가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땀의 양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 결과 몸속에 쌓인 노폐물이 피부로 배출되지 못하고 냄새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됩니다. 둘째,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지 속에 특정한 산화 물질이 늘어나는데 바로 이것이 노인 특유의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셋째, 침의 양이 줄어듭니다. 침은 입안을 청소해주고 나쁜 세균을 씻어내는 역할을 하지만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어 구취가 쉽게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향수나 방향제로 냄새를 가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방법은 오히려 역효과를 내기 쉽습니다. 원래의 체취와 향수가 섞여 더 불편한 냄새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래 입은 옷 위에 향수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적으로는 가려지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불쾌한 냄새가 납니다. 그렇다면 진짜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외국의 연구진이 삼십 년 넘게 연구한 끝에 노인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특별한 성분을 함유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성분이 바로 에르고티오네인과 스페르미딘입니다. 에르고티오네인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몸속에 쌓인 나쁜 물질들을 청소해 줍니다. 스페르미딘은 손상된 세포를 치우고 새로운 세포가 자라도록 돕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몸속에서 냄새를 만드는 원인이 되는 물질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이 바로 버섯입니다. 특히 표고버섯과 느타리버섯은 다른 어떤 음식보다도 이 성분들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할머니는 평생 변비와 냄새 때문에 괴로워하다가 매일 버섯을 먹기 시작한 뒤 변비가 사라지고 가족들이 더 이상 창문을 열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할아버지는 두 달 동안 버섯을 꾸준히 드신 후 당뇨 수치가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되었을 뿐 아니라 손주들이 예전처럼 무릎에 앉아 안아달라고 하더랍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가족과의 관계, 그리고 본인의 자신감을 완전히 바꿔놓은 것이죠. 버섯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표고버섯 두세 개나 느타리버섯 한 줌 정도를 매일 반찬이나 국, 찌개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먹는 습관입니다. 특히 국물로 끓여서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유효 성분들이 물에 녹아 나오기 때문이죠. 볶음, 전, 찜, 심지어 차로 끓여 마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버섯은 냄새 제거 효과뿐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은 더 깨끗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며 혈압과 당뇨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심지어 치매 예방 효과까지 보고된 연구도 있습니다. 버섯을 자주 먹는 노인들은 치매 발생 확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즉, 단순히 냄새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냄새 때문에 움츠러들고 가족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버섯이라는 아주 간단한 음식 하나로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손주가 내 무릎에 앉아 책을 읽어달라고 하고 며느리가 다정하게 말을 걸어오고 이웃이 요즘 젊어지셨네요라고 말하는 순간, 그 소중한 순간을 되찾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린 방법의 진짜 가치입니다. 이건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감을 회복하는 일이고 가족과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드는 일이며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버섯 한 줌으로 시작해보세요. 단 이 주만 꾸준히 해도 분명히 달라진 가족들의 반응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여러분의 삶 자체가 바뀔 것입니다. 이제는 냄새 때문에 사람을 피하지 않아도 됩니다. 손주와 손을 잡고 함께 웃을 수 있고 가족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으며 무엇보다 나 자신을 더 당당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새로운 인생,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